안녕하세요, 일루시브입니다. 오늘 제가 볼 덱은 떡대전사인데요. 덱 점수는 10점 만점에 8점 주도록 할게요. 이거 괜찮더라고요. 생각보다 이런 덱은 원래 제가 점수 높게 안 주는데 분 때문에 value 복사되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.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기계가 없어서 좀 그렇다? 이러면 2코가 나와야 되는데?
아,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.
얘는 혈죽이네요. 혈죽 not bad.
관광하러 오셨어?
구닥다리 아니면 암흑사도 그림자인데 이게 나을 듯? 아니 무슨 뼈투척수를 써?
여왕님의 보물은 접근 금지다.
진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? 아직 못 쓴 친구?
롤을 한번 땡길까? 짱. 아, 이 덱이, 예, 잘못하면 드로우가 너무 딸려서.
가치를 매길 수 없다.
드로우 봐주는 거 좋은 선택이에요.
나랑 놀자, 나랑.
어느 정도의 드로우는 필요해.
나아가라. 그리고 이 땅을 물들여라.
이렇게 하면은 좀 많이 얻지 않았나? 그치, 밴드 많이 얻었지.
여태 쓴 곡 중에 최고로 잘 쓰였어.
록의 시간이야.
죽음보다 더한 갈증.
로큰롤.
날 부르는 노래가 들려.
이 정도면 시체 폭발. 정리 좀 치네 친구야.
죽음보다 더한 갈증.
여왕님의 보물은 접근 금지다. 록의 시간이야. 로큰롤.
이것도 어떻게 잡을 건데? 계속 이렇게 약간 너무 약하게 가도 안 돼요. 계속 이렇게 던져줘야 돼, 하나씩 센 거는. 그래야 상대가 정리를 어떻게 할지 약간 고민이라도 하지.
너 맛있게 생겼다.
이건 네 가방.
분 좋다. 분 고트다, 고트.
응원 구역을 확장해. 해방의 대박대라 있다.
융합체 밴드가 두 개 있다는 게 아주 긍정적이고요. 역시 분이 진짜 좋다.
너의 영혼은 리치왕의 것이다.
강탈자. 아, 이거 진짜 할 필요가 없어.
진 아저씨아리. 다 받았었나요? 아직 못 쓴 친구?
막을 수가 없거든.
나랑 놀자, 나랑.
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우리의 보살핌이 필요해요.
망치 맛을 보여주지.
어차피 안 죽거든요? 해양샘 쓴다는 것부터가 답이 없다는 거야. 1딜 모자란 거 같네?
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우리의 보살핌이 필요해요.
해방의 대박대가 있다.
아, 2딜 모자라구나.
카드가 너무 많다.
은신을 대처하기가 좀 힘들죠. 아무래도. 은신 대처가 힘들긴 해. 일단 저걸 쓴다는 것부터가 별로 답이 없다는 소리임. 원하는 게 안 뜬 것 같은데, 원하는 게 떴으면 되게 빨리 고들거든요? 시체 폭발이 베스트일 텐데 시체가 많아서. 근데 시체 폭발을 써도 내 칼을 못 막지.
시간은 조금밖에 없다.
맞잖아. 시체 폭발을 쓰는 건데 이 3코로 뭘 할 수 있냐는 거지. 이게 문제예요. 시체 폭발을 쓰고 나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고. 봐봐. 이 칼을 못 막는다니까, 칼을.
모든 생명은 끝내야 한다.
칼을 못 막아서 컷! 그대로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. 1턴 실패작이 나쁘지 않거든.
아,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.
딸깍이가 더 좋은 것 같다. 카트님 어서 오시고요. 검노래, 파티강으로 버프 다 들어가게. 이러면은 기계 야수, 기계 쪽을 봐도 되고 야수로 봐도 되고. 선택지가 좀 많아졌죠.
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.
치면 칠수록 좋지. 빨리 고르네. 좋은 건가 봐. 모선 좋아요. 이건 당연히 명칠 때려야 되는 게, 얘를 정리를 할 수 없을 뿐더러 그냥 필드 압박을 해주는 게 맞죠. 다음 턴에도 검놀이꾼 차고. 처음부터 스탯 이렇게 나오면은 되게 막막하거든. 상대하는 입장에선 진짜 힘들어요.
무치 어느 방향인지 이렇게
봐봐, 그냥 필리 써버리잖아. 짬통이에요. 짬통인데 지금 2연승 중. 한 판은 상대가 킬각이었는데 킬각 놓쳤고요.
해방의 대박대가 있다. 망치 맛을 보여주지.
다 달립니다. 정리는 상대방 쪽에서 해주는 게 맞기 때문에. 생명력 저거 쓸 것 같았어. 죽음의 일격. 이득 교환을 여기서 시전한다? 상관없어요. 난 계속 달릴 거라서. 넌 이득 교환해. 난 달릴게.
있는 힘껏 소리 질러! 망치 맛을 보여주지.
아, 여기에 들어가지, 모선에. 넬리에 들어간 건 좀 아쉽다. 피소? 이거는 드로우를 한번 땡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, 여기서.
그리고 분을 낸다?
응원 구역을
그래서 모선, 넬리 이렇게 해서 value 올려놓는다. 얘 어차피 죽은 목숨이니까 교환하고 얘는 교환할 필요 없어요. 어차피 얘가 알아서 교환해줄 거라서 교환을 하덜덜 필요가 없다.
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다.
레나딸. 이거 손패가 좀 많아가지고 넬리를 내는 게 좀 별로인 것 같거든요? 손패를 좀 털어야 될 듯?
여왕님의 보물은 접근 금지다.
네, 이런 식으로 갈까요? 좀?
시간이야, 로큰롤.
이거 센 거 어떻게 잡을래? 약간 이런 느낌으로. mana cost가 딱딱 안 떨어지는 게 아쉽긴 한데 저거 짜증나는 카드. 흡혈. 아, 개 극혐 진짜로. 이거 진짜 개극혐.
망자가 연주한다.
여왕님의 보물은 접근 금지다. 록의 시간이야. 로큰롤. 로큰롤. 같이 맹수.
진짜 겁나 짜증난다. <laughs> 밴시 하나로 저렇게 된다는 게. 아니, 밴시가 선을 너무 넘었어.
진 아저씨아리. 다 받았었나요? 아직 못 쓴 친구?
비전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.
나랑 놀자, 나랑.
아, 이거 다 잡고 해버린다고. 하, 답이 안 나오네. 진짜 망겜인데?
아니 무슨 필드도 잘 잡아? 그게 너무 선 넘었어요, 보기엔. 교환을 하네요? 나였으면 그냥 명치 쳤을 것 같은데 체력 많아서. 교환 안 했으면은 뭐. 휘즐. 좋은 플레이는 아닌데 이렇게 하면? 이거는 메타조를 내가지고 필드를 터뜨리는 것도 방법이긴 해.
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우리의 보살핌이 필요해요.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우리의 보살핌이 필요해요.
명함만 잔뜩 있으면 돼.
드로우를 봐야 될 때예요, 제가 보기에는.
해방의 대박대가 있다.
메타조 제일 잘 쓸 수 있는 게 이번 턴인 것 같아서.
영광, 내가 원하는 건 골드라. 망치 맛을 보여주지.
시체 폭발 써. 시체 폭발 써야겠지요? 아니면 영웅광탈자라도 쓰던가.
용기의 선물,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.
일부러 모선을 터뜨릴게요. 이러면 써도 되지. 이게 기계적이라.
칼은 아껴보자. 융합체 밴드로 힐하면 되거든요? 아마 힐 가능할 거예요. 아스탈로를 낼 확률이 제일 높아.
망자가 연주한다.
이거 그냥 모선으로 가는 것도 괜찮긴 하겠네.
망치 맛을 보여주지.
value 절대 안 밀리죠 지금. 아, 장기전 게임 뭐냐고요? 얘가 애초에 장기전을 끌고 가는 덱이라. 토니 할까 그냥? 진짜? 아, 덱 거의 다 써가지고 토니도 괜찮을 것 같은데. 밴드.
여왕님의 보물은 접근 금지다.
망치 맛을 보여주지.
아, 패치워크는 좀 뼈아프다. 다행히 쓰레기가 잘렸네요. 진짜 쓰레기가 잘렸네. 아스탈로를 블러드 스윈 좋고. 야수 발견이 좋을 것 같은데. 넬리 하나 더. 게임 터졌다. 야, 진짜 미쳤다. 진짜 융합체가 개사기구나.
진 아저씨 다 받았었나요? 아직 못 쓴 친구.
나 value가 진짜 대박인데 이러면?
진 아저씨 다 받았었나요? 아직 못 쓴 친구?
나랑 놀자, 나랑.
절멸. 절멸 써도 남아요, 이게.
자비를 베풀지 않겠다.
이게 살아남는다고. 이거는 무조건 깨! 이걸 깨야 돼. 깨서 갖고 오고. 진지하게 피라냐 나쁘지 않은 것 같다.
비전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.
잠깐만요. 일단 여건 맞거든? 여기까지 맞고. 이게 이거 치는 게 맞네.
깨달음을 주리.
카드가 거의 없다.
아니, 저 토니 낼 거였어요. 그냥 덱 바꿔버리려고. 캬, 이걸 이기네. 지렸다. 이걸 이겨? 와, 진짜 지렸는데 이거 혈죽 이긴 거.